안녕하세요. 보험 전문가 보험콜입니다. 오늘은 정부가 얼마 전에 실손보험 개혁안 토론회를 개최했는데요. 그 토론회에서 어떤 안건들이 나왔고 어떻게 토론이 이루어졌는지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려고 합니다. 일부에서는 비급여에 대한 관리 개선 방안에 대해서 토론을 했고요. 이 부는 실손보험 개혁에 대해서 토론을 했습니다. 그러면 요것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이 어떤 것일지 한번 보시겠습니다. 그걸 살펴보시기 위해서 우리나라 실손 의료비 보험의 변천에 대해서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요. 자, 이 표를 한번 보시면 됩니다. 일단 딱 봤을 때 되게 복잡한데 제가 간단하게 한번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분 보시면 자, 일 세대, 그 다음에 이 세대 일, 이, 삼 세대, 사 세대 이렇게 나와 있죠. 지금 현재는 사 세대입니다. 이렇게 이천이십일 년 칠월에서 현재까지. 그래서 일 세대, 이 세대는 벌써 한 이십 년은 안 됐는데 십몇 년 전이죠. 그렇게 되어 있고, 여기 보시면 좀 특이점이 보면 재가입 주기가 없다 이렇게 돼 있죠. 일 세대랑 이 세대 초창기. 근데 이 세대 후반기랑 삼 세대, 사 세대를 보면 재가입 주기가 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요것은 보통 백 세 만기 또는 뭐 팔십 세 만기 이렇게 해서 그때까지는 쭉 보장을 받는 거였습니다. 그런데 이 세대 후반부부터는 이 재가입 주기를 이렇게 설정을 해놓은 거죠. 그 재가입 주기를 설정해 놨다는 건 무슨 말이냐면 이 세대 후반기를 예를 들어 본다면 요 보험을 가지고 계신 분들 같은 경우는 만약에 이천십삼 년 오월경에 가입하셨다. 그러면 이천이십팔 년 십오 년이 지나면 다시 재가입되게 돼 있다. 그럼 이천이십팔 년이면 지금 아직은 안 나왔지만 오 세대가 내년에 출시될 예정이거든요. 그러면 이분들이 이천이십팔 년이 되면 자연스럽게 오 세대로 넘어가야 된다는 말씀이죠. 그에 반해서 일 세대나 이 세대 전반부는 그럴 필요가 없다. 쭉 유지해도 상관이 없다. 대신 물론 갱신은 다 갱신입니다. 여기서 갱신과 또 비갱신을 잘 모르시는 분이 있는데, 갱신이라고 하면 보통 삼 년, 오 년 갱신 또는 일 년 갱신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일 세대를 예를 들면 일 세대 같은 경우 갱신 주기가 삼 년 또는 오 년이었거든요. 그러면 삼 년이나 오 년 동안은 내가 처음에 낸 보험료가 그대로 유지가 되다가 삼 년 뒤에는 보험료가 어떻게 됩니까? 인상이 될 수 있다는 말입니다. 그게 갱신이란 거고, 비갱신이라고 하면 뭐 보통 암보험이라던가 이런 거 있죠. 그런 것들은 어떻게 됩니까? 이십 년 납, 뭐 백 세 만기면 이십 년 동안 똑같은 금액을 납부하고 그 다음에도 보험료가 변함이 없이 쭉 백 세까지 내가 보장을 받을 수 있다는 게 바로 비갱신입니다. 근데 실비는 기본적인 체제는 뭡니까? 다 갱신입니다. 일단 그건 알아두시고요. 그래서 재가입 주기 나와 있고, 재가입 시기 했을 때 아까 제가 말씀드린 이천이십팔 년 이렇게 돼 있는 거고, 삼 세대는 이천삼십이 년, 요건 이천이십육 년. 왜냐하면 아까 말씀드렸듯이 오 세대가 내년 유월에 나올 예정이기 때문에 이렇게 해놓은 겁니다.
가입 비중을 보시면 일 세대 같은 경우는 전체 실비 가입자의 십구 점 일 퍼센트에 해당되는 수치입니다. 그러면 만만치 않죠. 꽤 많죠. 그리고 이 세대는 합쳐서 사십오 점 삼 퍼센트고요. 삼 세대가 이십삼 점 이 퍼센트, 그리고 지금 현재 십 점 오 퍼센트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본인 부담률 같은 경우는, 본인 부담률은 뭐냐면 우리 건강보험에도 본인 부담률이 있죠. 본인 부담률은 내가 내는 돈, 이렇게 생각하면 됩니다. 내가 내는 돈. 그래서 실비에서 내가 부담해야 되는 금액 영 퍼센트나 또는 오천 원 뭐 이렇게 되어 있다가 이게 이 세대 전반부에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이 세대 후반부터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똑같죠. 그 다음에 삼 세대부터는 십 퍼센트에서 삼십 퍼센트, 사 세대부터는 이십 퍼센트, 삼십 퍼센트 요렇게 본인 부담률이 변했는데요. 여기서는 건강보험에서 부담하는 거랑 그 다음에 실비에서 부담하는 걸 합쳤을 때 대략적으로 이렇게 나온다는 말씀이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우리가 뭘 봤습니까? 우리나라의 실손 의료비의 변천사를 한번 보셨죠? 자, 이렇게 변천사를 한번 봤고요. 그러면 과연 저렇게 토론회를 개최했는데 과연 어떻게 변하냐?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그 실손보험 토론회에서 의료계 인사도 오셨고 교수분들도 오셨고 정부 인사들도 오셔서 이제 열띤 토론을 펼쳤는데요. 정부 측에서의 실손보험 개혁안은 과연 어떻게 돼 있는지 구체적으로 한번 살펴보시겠습니다. 아까랑 똑같은 화면이고요. 요거는 따로 얘기는 안 하겠습니다. 그래서 가장 크게 다룰 것은 일단 요겁니다. 자, 여기 보시면 아까 전에 없었던 말이 나와 있죠. 재매입 대상이다. 어? 이게 뭔 말이지? 일 세대랑 이 세대의 전반부에 가입했던 분들은 다시 매입을 하겠다 는 게 골자고요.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색깔이 녹색 같은 경우는 요거는 자동적으로 재가입 주기가 있었잖아요. 그러니까 이쪽은 중요한 게 아닙니다. 왜냐하면 여기서는 자동적으로 전환이 되기 때문에. 그 다음에 오른쪽에 보시면 이 위에 보시면 크게 급여 같은 경우는 임신이랑 출산에 대한 급여가 예전엔 보장이 안 됐는데 급여가 보장이 된다. 요거는 일단 출생률이 점점 저조해지고 있으니까 우리나라가 뭐 전 세계적으로도 봤을 때 출생률이 저조한 걸로 거의 탑을 찍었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나온 것 같습니다. 요거는 아주 좋은 방향으로 바뀌었는데요. 자, 그 다음에 두 번째 보시면 비급여가 어떻게 됐냐? 보장 한도가 오천만 원에서 천만 원으로 축소가 됐습니다. 자기 부담률도 삼십 퍼센트, 비급여 같은 경우 삼십 퍼센트였거든요. 그거를 오십 퍼센트로 인상한다고 했고요. 그 다음 관리급여가 자기 부담률을 삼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최대 구십오 퍼센트까지 올린다고 했어요. 관리급여는 현재 없는데요. 비급여의 일부 항목들을 빼서 관리급여로 설정을 해놓고 거기에 자기 부담률을 삼십 퍼센트짜리가 구십 퍼센트가 되도록 만들었습니다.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현재 바뀐다는 게 아니고요. 바로 오 세대를 얘기하는 겁니다, 이게. 그러면 이게 과연 좋아진 겁니까? 나빠진 겁니까? 누가 봐도 이건 나빠진 거죠. 본인 부담률은 어떻게 됐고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갔고, 그리고 일 세대, 이 세대는 원래는 전환이 되지도 않는데 그거를 강제적으로 재매입하겠다는 의견도 나왔고, 이게 무조건 그렇게 된다는 건 아닙니다. 근데 그런 얘기가 나왔어요. 이게 현실화될지는 의문이지만, 자, 그러면 왜 정부가 이렇게 했을까? 정부는 어떤 생각을 가지고 이런 개혁안을 제시했을까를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그 이유로서 들은 게 의료 쇼퍼들의 도덕적 해이다. 자, 여기서 의료 쇼퍼는 뭐냐면 말이 좀 어려운데요. 의료니까 뭐 병원 진료나 그런 것들 있겠죠. 그것들을 어떻게 한다? 쇼핑한다. 쇼핑한다는 건 여기에 어떤 의미가 들어가 있냐면 막 무분별하게 쓴다, 이런 게 들어가 있는 겁니다. 그러니까 병원에 무분별하게 어 그냥 막 많이 가는 사람, 그래서 실비를 계속 청구하는 사람, 도덕적으로 해이해졌다. 그러니까 도덕적으로 다른 사람 신경 안 쓰고 막 쓴다, 이런 얘기입니다. 어, 그런 얘기고요. 자, 그것들을 또 조장하는 게 병원들의 과잉 진료다 돼 있는데, 자, 의료 쇼퍼들의 도덕적 해이를 보시기 위해서 잠깐 이 배경화면 보이시죠? 아, 지금 저도 지금 밤이지만 저기 한번 가고 싶은데요. 좋죠? 자, 제가 요걸 보여준 이유가 있습니다. 이 소들이 지금 풀 뜯어먹고 있잖아요. 자, 여기를 뭐라고 하냐면 목초지라고 하고요. 이 목초지의 비극이란 말이 있습니다. 제가 뭐 아는 척 하려고 한 건 아니고요. 의료 쇼퍼들의 도덕적 해이를 보여주려고 한번 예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목초지의 비극 또는 이걸 뭐라고 하냐면 공유지의 비극이라고 하거든요. 이게 행정학 개론에서 나오는 개념인데, 이게 뭔 말이냐면 그런 겁니다. 여기는 주인이 없는 겁니다. 여기 땅에. 여기 땅에 주인이 없다 보니까 이 소들의 주인이 만약에 저라고 한다면 이 소들을 제가 한번 데리고 와서 여기서 풀을 먹이잖아요. 공짜니까 얼마나 좋아요. 아무 때나 와서 계속 먹인다는 거죠. 그럼 제가 그거 하면 제 친구 갑돌이는 또 안 오겠습니까? 제 친구 갑돌이도 여기 와서 또 풀을 먹이고 하다 보면 이 공유지가 결국, 이 목초지가 결국에 비극으로 끝난다. 풀이 하나도 안 남게 된다. 이런 말입니다. 이게 바로 공유지의 비극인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의료 쇼퍼들이 이렇게 도덕적으로 해이해지면서 막 무분별하게 실비를 남용하고 하다 보면 그 옆에 있었던 다른 사람들이 그 사람들 것까지 돈을 다 지불하게 되고 결국에 그 피해가 고스란히 그 다른 사람들, 잘 쓰지 않는 사람들에게 돌아간다는 걸 보여주기 위해서 제가 이 배경화면을 넣었고요. 좀 이해되시죠? 그 다음에 자, 그것들을 또 부추긴 게 뭐냐? 바로 병원들의 과잉 진료인데요. 병원들이 아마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뭐 정형외과라던가 이런 데에서 도수치료 해놓고 실비 가입자들 환영, 뭐 이렇게 지금은 최대한 그렇게 하지 못하게 해놨는데요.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일 세대나 이 세대는 어떻습니까? 아까 그 외의 세대는 자기 부담금이 있었잖아요. 근데 일 세대, 이 세대 같은 경우는 비급여에 있어서 특히 대표적인 게 도수치료인데요. 도수치료를 받는데 한 푼도 안 내도 된다는 거죠. 뭐 도수치료가 팔천 원인 곳도 있고 또 오십만 원인 곳도 있답니다. 왜? 비급여는 설정이 안 돼 있다 보니까. 자, 그러니까 이 오십만 원 하는 데에서 만약에 도수치료를 공짜로 한다라고 하면 이 오십만 원을 무분별하게 막 쓰는, 매일매일 가는 사람이 있다는 거고, 반면에 일 세대, 이 세대 가입자 중에 어, 상대적으로 건강하고 병원도 잘 안 다니시는 분들은 그 부담을 같이 떠안아야 된다는 그런 문제가 있다고 정부가 주장을 하고 있는 거죠. 자, 그럼으로써 건보 재정이 악화가 된다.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이 악화가 된다. 이게 곧 국민의 세금이니까요. 요게 악화가 되고, 또한 의사의 인력이 고갈된다. 요게 의사 인력은 아까 막 비급여를 하는 그런 돈벌이가 되는 병원 말고요. 필수적인 부분들 있잖아요. 그래서 얼마 전에도 뭐 소아과 같은데 그런 부분들을 본 적이 있는데요. 소아과에 비급여가 되는 부분이 많겠습니까? 거의 다 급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시골 같은 데는 소아과가 점점점 없어진다는 말이 많아지거든요. 그런 얘기를 주장하고 있는 겁니다. 일견 언뜻 봤을 때는 어 조금 타당한 부분은 있는데 그건 일견이죠. 잠깐 봤을 때. 근데 저를 포함한 소비자들은 뭐라고 했냐? 다시 한번 보시면 정부들은 그렇게 얘기했고, 자, 소비자의 입장은 뭐냐? 보험사의 이익을 정부가 대변하는 거 아니냐? 자, 아까 전에도 봤듯이 제일 문제가 되는 게 비급여인데, 자, 비급여를 한다고 건강보험공단의 재정이 악화된다고 비급여는 너네가 내는 돈이 아닌데? 그렇잖아요. 그렇죠? 그러면 비급여를 많이 써서 실비 청구를 많이 하면 손해를 보는 게 어디냐? 자, 보험사 아니냐? 그죠? 그러면 너네가 보험사의 이익을 대변하고 있는 거 아니냐? 그리고 이게 곧 의료 민영화로 가는 밑거름이 아니냐? 뭐 요렇게 보는 분들도 있더라고요. 저는 뭐 여기까지 생각은 안 했는데요. 저도, 저도 이런 부분, 보험사의 이익을 정부가 왜 대변해? 그렇죠? 그러니까 좀 상식적으로 좀 납득이 안 되는 부분이 많이 있다는 거죠. 정부가 주장하는 거에 반해서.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우리는 앞으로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게 중요하겠죠. 자, 그렇다면 우리의 대책, 끝까지 싸우자. 불사항전이다. 항전을 불사한다. 자, 요게 뭔 말이냐. 자, 싸워야 되겠죠. 여기서 나오는 장면처럼. 자, 특히 싸워야 되실 분들은 어딘가요? 아까 화면 다시 보시면 바로 일 세대와 이 세대 전반부에 백 퍼센트를 내고 있던, 정부가 노리고 있었던 그 재매입 대상인 분들이 싸워야 된다는 거죠. 왜? 어, 만약에 재매입으로 해서 진짜 내가 여태까지 낸 돈이 몇 천만 원인데 거기에서 뭐 그 몇 천만 원을 다 줄 거야? 실제로 다 주지 않겠죠. 그죠? 진짜 막 댓글에 보니까 막 이런 것들도 보이던데요. 어, 뭐 일억을 준다면, 뭐 십억을 준다면 내가 바꿔줄 용의가 있다. 매입을 당해줄 용의가 있다. 막 이렇게 말씀들 하시는데요. 실제로 그렇게 주지 않겠죠. 자, 그렇다면 이런 분들은 과연 어떻게 해야 되냐. 그죠? 그러면 이분들은 가만히 있어도 오 세대로 바뀌진 않잖아요. 그러면 일단은 유지를 하는데 두 부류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 번째, 첫 번째, 어떤 분들이냐? 병원에 자주 다니시는 분들. 병원에 자주 다니셔가지고 뭐 도수 치료도 많이 받으시고, 그리고 뭐 요런 것들. 그래서 내가 실비를 내는 것보다 그거보다 혜택을 더 많이 받고 계신 분들이 분명히 있으실 거예요. 아까 전처럼 진짜 뭐 남용으로 무분별하게 쓰시지 않더라도 내가 진짜 필요해가지고 병원에 자주 가시는 분들이 계실 거예요. 자, 그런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됩니까? 분명히 정부가 요거에 대한 재매입을 한다 하느니 어째느니 이렇게 하겠죠. 자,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때까지 기다리셔야죠. 그렇죠? 근데 뭐 또 아까 전에 제가 잠깐 이런 말씀 드렸는데 뭐 강제 편입을 시키겠다. 제가 봤을 때 그건 법적으로 불가능합니다. 왜냐하면 여러분들이 일 세대, 이 세대 가입자들이 사기업과 이 사적인 계약을 맺었는데 그, 그거는 예전이잖아요. 뭐 이천구 년, 만약에 이천구 년이라고 한다면. 근데 정부가 지금 법을 만들어가지고 그쪽으로 이렇게 쭉 가서 그게 잘못됐다고 이 법을 고친다? 이걸 뭐라고 하냐면 어려운 말로 소급 입법이라고 하는데요. 이 소급 입법은 웬만하면 허용해주지 않습니다. 우리나라 헌법에서는. 왜냐하면 이거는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 그러니까 여러분들 모두에게 다 해당되는 그런 중대한 공익상의 사유가 아닌 이상에는 소급 입법은 불가능하다는 게 헌법과 그리고 학자들의 공통된 견해입니다. 제가 보더라도 이 소급 입법은 불가능합니다. 따라서 정부는 만약에 이런 기존의 토론에 나왔던 이 기조를 계속 유지한다면 강제 매입을 하려고 들겠죠. 그때까지 쭉 계속 보상을 받으실 때까지 기다리시는 겁니다. 병원에 자주 가시는 분들은 말입니다. 그러면 반대로 나는 병원에 자주 안 간다. 병원에 자주 안 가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할까요? 그러면 병원에 자주 안 가는 분들도 마찬가지로 내가 오 년 동안의 실비를 얼마를 냈는지 확인을 해보시면 됩니다. 본인이 실비를 가입하신 보험사 있잖아요. 그 보험사 콜센터에다가 전화를 하시면 되는데, 자, 여기서 좀 주의하실 것이 있는데 뭐가 있냐면, 자, 이 예전에는 이 실비를 가입할 때 어떻게 가입을 시켰냐면 실비 단독으로 가입이 안 됐습니다. 그 여러분들이 실비 보험이라고 알고 있으신 거 위에 보시면 여러 가지 다른 담보들이 들어가 있어요. 뭐 입원비라던가 아니면 뭐 골절이라던가 뭐 암, 암이라던가 그런 것들이 같이 들어가 있는데 그거 전체를 실비라고 알고 계신 분들이 많거든요. 이런 것들은 어떻게 보면 되냐? 콜센터에 전화해서 나한테 순수하게 내가 실손 의료비 보험으로 돼 있는 게 얼마냐, 그리고 내가 그걸 얼마만큼 청구했느냐, 오 년 동안 또는 십 년 동안 그걸 한번 물어보시면 됩니다. 그러면 그 콜센터 직원이 아주 상세하게 가르쳐 드립니다. 뭐 팩스로 보내달라고 하거나 뭐 이렇게 해도 다 보내주거든요. 자, 그럴 때 실비에만 해당되는 보험료, 내가 오 년 동안 낸 보험료 또는 십 년 동안 낸 보험료, 그리고 내가 실비를 청구해서 받은 돈 오 년 동안 또는 십 년 동안, 제가 오 년 또는 십 년 동안이라고 했을 때 오 년 정도면 어느 정도로 볼 수 있는데, 제가 저번 영상에서 잠깐 말씀드렸었는데 한 십 년 동안 건강하신 분들은 앞으로도 좀 건강하실 거니까 보험을 가입할 필요가 적어진다 라고 말씀드렸을 때 십 년이니까 뭐 때에 따라서 판단해 보시면 좋을 것 같은데요. 좀 꼼꼼하게 보수적으로 한다면 십 년으로 가시고, 아니면 뭐 어느 정도 대충 이 정도면 나는 뭐 병원에 별로 안 간 것 같은데 하면 오 년 정도로 생각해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그 두 개를 비교해 보시고 만약에 보험료가 훨씬 더 많이 나왔다라고 한다면 사 세대로 전환 고려하시는 것도 나쁘진 않습니다. 왜냐하면 사 세대를 하셨을 때는 오 년 동안은 사 세대가 유지가 되니까 오 세대로 바뀌는 게 아니거든요. 오 세대는 아무리 뭐 좋게 바뀌더라도 지금 이 정도로 봤을 때 여기에 어느 정도 근간에서 이게 변화할 테니까 결과론적으로 나빠지긴 나빠진다는 얘기지 않습니까? 그렇죠? 그래서 그렇게 하시는 게 하나의 방향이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끝으로, 끝으로 아까 두 번째에 해당되시는 분들, 안 되면 갈아타자. 자, 요거는 여기 표는 뭐냐면 실제로 저의 고객의 그 실손 보험료의 금액인데요. 자, 이천구 년에 만 팔백오십 원이던 게 만 육천 원, 그 다음에 이만 칠천 원, 삼만 오천 원, 오만 이천 원, 칠만 육천 원. 이게 삼 년 갱신이었거든요. 이분 같은 경우는. 아까 제가 말씀드렸죠. 삼 년 갱신이 있고 또 오 년 갱신이 있다. 그건 사람마다 좀 다릅니다. 자, 그랬을 때 인상폭이 사십구 점 칠 퍼센트, 와, 육십육 퍼센트까지 올라가네요. 보험사는 아무래도 정부의 눈치를 볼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정부는 일 년간 최대 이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리지 말라고 보험사에 얘기를 했기 때문에 이십오 퍼센트 이상까지 올라가진 않는데요. 근데 지금 요거 같은 경우는 이분은 좀 나이가 젊으신 분이거든요. 근데 오십 대에서 오십 대 말고 육십 대가 되는 분들 또는 칠십 대가 되는 분들은 어떻겠습니까? 이 퍼센티지가 백 퍼센트 이상이 되는 경우도 제가 봤습니다. 그리고 실질적인 돈으로 따져봤을 때 처음에는 얼마 안 내던 돈이 거의 막 이십만 원 육박하시는 분들도 여럿 계십니다. 자, 그런 분들 과연 계속 유지하실 수 있을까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안 되면 갈아타야 된다. 아까 사 세대로 다시 갈아타야 됩니다. 그리고, 그리고 끝으로 한번 말씀드려보면, 자, 오 세대가 이렇게 변했는데 육 세대는 또 안 나오겠습니까? 칠 세대는 안 나오겠습니까? 계속해서 어떻게 될까요? 본인 부담률은 계속 올라갈 거고, 어차피 일 세대든 뭐 칠 세대든 간에 다 갱신이니까 계속해서 갱신이 되겠죠. 그럼 보험사에서는 손해율이 높다라고 계속해서 올리겠죠. 그렇죠? 자, 그렇게 되다 보면 결국에는 이 실비는 해지를 해야 되는 보험이라는 겁니다. 언젠가는 일 세대, 이 세대 분들은 아, 나는 이걸 끝까지 유지할 거야. 어, 만약에 내가 어, 진짜 나는 미래에 내가 무슨 병에 걸릴 것 같아. 너무 두려워. 그래서 나는 십몇만 원, 이십만 원 내는 거 아깝지 않아. 그러면 내셔도 되죠. 그런데 그런 분들이 아닌 이상에 십만 원, 십만 원은 뭐 그렇다고 칠 수 있지만 뭐 이십만 원, 뭐 십오만 원 이렇게 되면 그게 부담이 돼서 나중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까지 계속 내실 겁니까? 그렇죠? 어차피 건강보험은 있을 거고 나중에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지만 건강보험 하나 세팅을 해놓고 그건 의무적이니까 거기에다가 실비는 해지하고, 그럼 실비 해지하기 전에 뭐를? 수술비 보험을 미리 하나 들어두시는 것도 좋습니다. 물론 야, 결국엔 보험팔이 하는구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겠지만 저는 그런 뜻이 아니고요. 뭐 안 드시려면 안 드셔도 되는 거죠. 본인의 마음인데 제가 봤을 때는 이렇게 됐을 때 왜 수술비는 뭐 삼 대 진단비 같은 경우는 어느 정도 다 가지고 계시잖아요. 근데 수술비는 정말 뭔가 병원에서 큰 필요가 있을 때 돈이 제일 많이 들어갈 때가 수술 아니겠습니까? 그러면 그런 수술은 큰 돈이 들어가는 거니까 이런 거는 좀 대비해 놓자. 그리고 기왕이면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왜? 나이가 들고 또는 또 아픈 상태면 이 보험료는 점점점 올라갈 때, 그러니까 한 살이라도 더 젊을 때 수술비 보험을 들어놓자. 거기에 뭐 암뇌심 보험도 없다면 그것도 들어놓자. 자, 그게 결론입니다. 그 밖에 궁금하신 사항이 많으시면 댓글에 남겨주셔도 되고요. 상담을 원하시면 여기 위에 전화번호나 아니면 전화하시기가 부담스럽다 그럼 문자를 보내주시거나 아니면 카카오톡에 보험콜이라고 검색하시고 친구 추가하시고 여기에다가 상담 요청을 남겨주셔도 좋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콜이었습니다. 항상 여러분들에게 보험에 관한 좋은 정보와 고급 정보를 알려드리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립니다. 앞으로도 여러분들을 위해서 항상 불철주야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보험콜이었습니다.